네, 코브라님 그만 좀 하세요. 자, 마지막 경기죠. 3판 2선. 첫 번째 판은 박세정 선수가, 두 번째 판은 김재훈 선수가, 예, 마지막 게임 맵신 단장의 능선에서 시작됐습니다. 자, 3시 쪽, MBC 김재훈 선수고요. 9시가 폭스 박세정 선수. 이 한 판에 500개가 <laughs> 네, 왔다 갔다 하겠네요. 야, 참 진짜 긴장되겠는데요. 예, 실수 한 번에 500개가 그냥 쑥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여서 긴장하면서, 예, 할 수밖에 없고요. 맵은 2인용 맵이에요. 9시 쪽과 3시 쪽에 스타팅 포인트가 있고요. 또 참 박세정 선수가 좀 고마운 게 맵을 또 재밌는 맵 골라주셔가지고 참 좋네요. 예, 뭐 300개여도 사실 크죠. 300개여도 진짜 큰데 500개면 진짜 큰 거예요. 뭐 요즘에 스포 매치 중에 500개 3판 2선이면 진짜 크죠. 그만큼 중요한 또 이번 마지막 판이고, 신단릉이 2인용 맵이어서, 예, 2인용 맵이어서 조금 좀 그 초반 쇼부, 예, 초반 승부를 보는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양 선수 무난히 본진 쪽에 뭐 게이트 가스 지어주면서, 예, 출발하고 있고요. 이쪽이 꿀이에요. 여기가 맵 파악이 진짜 좋은데 알고 있으니까 못하게 하고 있죠. 여기 한번 맵파 걸리면 진짜 초반 분위기 차이가 너무 심해서, 예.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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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매파, 매파. 아, 막죠. 예, 그쵸. 이거 못 맞고 한번 당하면 진짜 게임 분위기 진짜 확 안 좋아질 수 있어서, 예, 양 선수 모두가 좀 초반 조심하는 모습이고요. 자, 코어까지 양 선수가 지고 있네요. 투질러 찍네요. 예. 투혼에서는 원질러밖에 안 찍었는데, 네, 이번에는 뭐 서치도 좀 빠르고요. 성코보다는 질러 두 개 찍는 어떤 뭐 그런 식의 초반 출발이에요.
아, 매파 성공했네요. 여기에 pylon 짓다 보니까 다쳤죠. 이게 제가 그 방금 말씀드린 그거예요. 예, 여기 한번 걸리면 지금 3개가 1 못하죠? 또 2개, 뭐 3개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요. 너무 지금 자원 피해가 심각한 것이고요. 캔슬하면 돼요. 취소 펑. 펑 해야죠. 예, 펑 하면 뭐 75원 세이브 되는 것이어서 김재훈 선수가 뭐 확실히 좀 이득 보고 있죠, 초반. 자, 또 매파 2개였는데 한 개는 100원 썼고요. 한 개는 취소시켜가지고 세이브가 됐습니다. 자, probe 잡고 조금 빠지고 있고요. 평지맵이어서 좀 공격적인 빌드 쓸 수 있어요. 뭐 3게이트, 뭐 아니면 4게이트, 예, 뭐 그런 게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그쵸? 이게 평지맵이니까 쓰는 거예요. 보세요. 예. 평지맵이니까. 4게이트 박세정. 해가짐님 어서오시고요. 4게이트. 아, 추천 감사합니다. 예, 해가짐님 추천 감사해요. 야, 근데 4게이트 vs 3게이트면요, 4게이트가 좋은 건 뭐 누구나 좀 잘 아실 거예요. 누가 봐도 4게이트와 3게이트 싸우면 4게이트가 당연히 이기죠. 자, 물론 뭐 지켜봐야겠습니다만 빌드는 박세정 선수가 너무나 지금 좋아요. 다 찍었어요, 4게이트. 야, 무서운데요. 평지맵이다 보니까 양 선수 모두가 좀 공격적인 빌드를 쓰고 있는데, 한쪽은 3게이트와 한쪽은 4게이트인데, 야, 또 김재훈 선수 이것도 좋네요. 이게 만약에 지금 본진 쪽에 가가지고 빌드 체크가 이루어진다면 김재훈 선수는 나오지 말고 수비적으로, 예, 본진 쪽에서 막으면 되겠는데요. 반응! 네, 봤어요. 봤으면 빼겠죠. 예, 빼면서 수비해야 돼요. pylon 짓든지 해가지고요. 자, 한쪽 3게이트, 이쪽 4게이트 4개씩 충원 계속 시킬 거예요. 또 4개 찍었죠? 야, 무서운데 진짜? 자, 김재훈 선수가 설마 컨싸움 한번 해보겠다는 건가요? 예, 근데 물론 이쪽이 자신의 본진 쪽이니까 조금 더 좋은 건 맞지만, 네, 좀 똑같이 two zealot이고요. 7기가 박세정 선수고 6기가 김재훈 선수인데, 추가가 좀 많기 때문에, four gate가 좋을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이쪽이 김재훈 선수의 본진 쪽이다 보니까 압도하는데요, 김재훈. 이거는 four gate인데, four gate는 four gate인데 너무 잘못 싸웠어요. 너무 잘못 싸웠습니다. 예. 이게 서치의 차이죠. 서치가 안 됐으면 김재훈 선수도, 예, 좀 앞쪽으로 가다가 잘못 싸우고 four gate에 쑥 밀리는 그림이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 보면 뭐합니까? 이미, 예, 너무 좀 손해 많이 봤고요. 근데 김재훈 선수도 너무 신나서 좀, 예, 갈 필요는 없어요. 자, 멀티 먼저 먹은 김재훈 선수고요. 너무 신냈다. <laughs> 그러니까 이득은 받지만 너무 신나가지고, 예, 너무 신냈는데. 자, 또 본진 쪽에, 넥서스는 있는데요. 두 개밖에 없어요. 자, 김재훈 선수의 두 개 빠져 있고요. 이거 본진 쪽까지 쑥 밉니까? 다크 찍었네요. 오! 야, 지금 타이밍에 다크를 찍네요. 박세정 선수는 옵저버 준비하고 있고요. 근데 다크가 독이 될 수 있는 게, 다크가 지금 나오기 전에, 예. 자, 좀 이득 볼 수 있나요? 다크는 지금 보였고요. 흐물흐물 거리는 거. 자, 두 개 가고 있고, 옵저버 타이밍은 충분해요. 옵저버 찍으면 다크는 보이긴 보이거든요. 네, 빼면서 막아야죠. 옵저버 뜨면. 근데 지금, 네. 이러면 누가 좋냐면, 김재훈 선수가 좋아요. 왜냐하면, command가 두 개, 넥서스가 두 개여서, 예, 다크가 막혀도 설상, 박세정 선수가 리버도 준비 안 했었고요. 단순 dragoon밖에 안 찍고 있다면, 예, 김재훈 선수 막기만 하면 돼요. 막기만 하면 돼요. 예, 아무튼 멀티가 있는 쪽이 김재훈 선수이기 때문에 박세정 선수는 끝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멀티 먹어도 너무 지금 불리합니다. 지금 멀티 먹어도 한쪽은 멀티 벌써 이제 1군도 지금 엄청 빵빵해요.
박세정 선수는 지금 끝을 봐야 돼요. 후속 찍어가지고 아예 끝을 봐야 됩니다. 지금 끝 못 내면 뭐 게임은 너무 힘들 수밖에 없어요. 자, 리버도 없고요. 추가 찍어주면서, 아, 근데 너무 지금 힘드네요. 예, 뭐 포토도 지으면서 완전 안전히 하고 있고요. 로보틱스까지 앞쪽에 짓고 있는 김재훈 선수가 되겠고요. 아, 또 이 빈집 모션도 좋아요. 예, 아까 못 잡았기 때문에 무서워서 섣불리 이게 추가가 가지 못했는데 아무튼 잡았고요, 방금요. 아, 어쩔 수 없어요. 예, 지금 멀티 먹어서 뭐 어떻게 역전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마지막 준비한 게 이 리버, 월리버예요. two reaver까지 못 기다리죠. 월 리버 찍고 그냥 월 리버 믿고 한번 가보는 수밖에 없는데, 아, 참 힘들죠. 누가 봐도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월 리버가 아무리 컨이 좋아도 김재훈 선수가 추가 찍고요. 예, 한번 싸먹는 그림이 나오면 게임은 끝나고요. 막으면 김재훈 선수가 500개 가져가는 거고, 뚫으면 박세정 선수가 500개 먹는 거예요. 자, 월 리버. 월 리버가 지금 제일 큰 변수인데, 아, two reaver까지? Two reaver까지? 그냥 지금 그냥 돌파가 좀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짓고 있어요. 아무튼 수비만 하면 되니까, 예, 포토 짓고 뭐 아무튼 막기만 하면, 예, 뭐 이제 질 수가 없는 쪽은 김재훈 선수예요. 야, two reaver까지 일단 기다렸는데, 예, 월 리버가 아니고 two reaver까지예요. 쉴드 배터리까지. 김재훈도 배터리 지어주면서, 예, 아예 조금 더 안전하게 하는 편이 좀 낫지 않을까요? 예. Two reaver면 포토는 금방 깨져서 포토는 별거 아니고요. 자, 월 리버 뜬 김재훈 선수고요. 한 인구수는 훨씬 앞섭니다. 인구수는 박세정 선수가 앞서고요. Two reaver가 잡히지 않으면 충분히, 예, 지금 뭐 할만한데, two reaver가 잡히면 게임 끝이고요. 자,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Reaver가 지금 어떻게, 자, 월 리버 잡혔고요. 아, 근데 막기 빡셉니까? 야, 이거 뚫 것 같은데, <laughs> 박세정 선수가. 리버는 잡혔지만, 네, 자, 기본 물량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박세정 선수가. 아, 근데 two reaver가 떴어요. 예, 아, GG.